충북민주연합 김지헌 집행위원이 십사일 오후 충북경찰청에 김영환 충북지사를 내란 선전 선동 혐의 등으로 고발했습니다. 김 집행위원은 김 지사가 국민의힘 시도지사회장 및 충청권 광역연합장, 충북지사 명의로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에 동조하는 세력을 부추기는 내란 선전 선동을 일삼았고, 공수처와 법원의 적법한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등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고발은 두 가지 혐의로 크게 나눠서 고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내란 선전 선동이고요. 하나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이렇게 두 축으로 크게 나눠서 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발 취지는 우선은 이 김영환 지사가 발표했던 입장문이 거짓이다. 그리고 이 거짓인 입장문을 가지고 내란 동조 세력을 좀 부추겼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 집행위원은 대통령 구치소 접견과 헌법재판소 심판의 불복 여부를 기다렸다가 고발하려 했으나 더 이상의 접견이 없을 것이라는 소식에 뒤늦게 김 지사를 내란 선전 선동 혐의 등으로 경찰에 고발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우선은 그 시도지사 협의회가 이 대통령실 일반 접견 신청 의사를 타진을 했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이제 접견을 해야 그 범죄 사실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금 기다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더 이상 일반 접견을 받지 않겠다라는 것도 있었고, 사실 그 미국 정치 갤러리라든지 국민의힘 갤러리에서 이월 십삼일에 맞춰서 폭동을 일으키겠다라는 모의 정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시간을 끌 수는 없겠다 싶어서 조금 지연된 사실이지만 이번에 고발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김 집행위원은 앞서 대통령 탄핵 반대 일 인 시위와 변론을 맡은 박지헌 충북도의원과 윤갑근 변호사를 각각 내란 선전 선동 혐의로 고발하고 하루 앞선 지난 십삼일 청주 청원경찰서에서 고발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이와 관련 김영환 충북지사 측은 말을 아꼈습니다. 이를 두고 탄핵 및 내란몰이 세력을 반국가 세력으로 간주해 퇴출운동을 벌이겠다고 공언했던 충북 범보수 시민단체연합회의 이재수 공동대표는 이딴 고발은 피고발인에 대한 죄를 묻기보다 카톡 검열 얘기처럼 국민에 대한 입막음용으로 본다며 당사자들과 상의해 무고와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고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탄핵 반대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나 주장 또는 행동들에 대해서 내란선동죄다 해가지고 경찰에 고발을 남발하고 이렇게 하는 행동들은 지극히 국민들을 협박하고 어, 협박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사자들에 대한 겁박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기자회견을 하는 등 네, 대내외적으로 홍보를 통해서 어, 내란선동죄 고발한다는 것들을 아, 공식화하는 것은 일반 국민과 어, 서민들의 입을 막겠다, 그들을 협박하겠다라는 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상당히 어, 걱정이 되는 사항이고요. 아, 저희들 아, 범보수 시민연합은 지금까지 뭐 민주당의 카톡 검열이라든가 여러 가지 국민들을 겁박하는 행동을 보면서 상당히 분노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저희들도 어, 회의를 통해서 대응 방안을 강구하려고 합니다. 대응이라 그러면 내란 선동 몰이를 하는 사람들이 내란이고 국민들을 현혹시키는 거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 당사자들이, 고발당한 당사자들이 빨리 무고죄로 즉시 어, 대응해 주길 바라고, 그 다음에 저희 어, 범보수 시민연합에서도 그렇게 국민들을 협박하고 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좌시하지 않고 반드시 대응을 하겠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